갓에 대한 건강정보가 궁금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빈혈 예방. 엽산을 풍부하게 함유하는 갓은 빈혈 예방과 관련해 좋은 특징이 있어 빈혈 예방에 좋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입니다. 빈혈 예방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갓을 섭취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염증. 비타민C를 다량 함유하는 갓은 염증과 관련해 좋은 영향을 주는 장점으로 염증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영양성분입니다. 염증과 관련해 관심이 있으시면 갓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육 건강. 갓에 포함되어 있는 영양성분은 근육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근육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경우에 갓을 섭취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혈압 건강. 엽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갓은 혈압 건강에 좋을 수도 있는 대표적인 영양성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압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갓을 한번 섭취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혈액 건강. 갓에 함유되어 있는 물질은 혈액 건강과 관련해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혈액 건강과 관련해 관심이 높으시다면 갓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 비타민 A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갓은 항산화 효과와 관련해 좋아서 관련한 증상에 좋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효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갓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울증 예방. 갓은 엽산을 많이 포함하고 있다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우울증 예방과 관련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갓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 A를 많이 포함하는 갓은 면역력 강화와 관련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와 관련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갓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의장 건강. 갓은 비타민 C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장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갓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답니다. 항암 효과. 베타카로틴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는 갓은 항암 효과와 관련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항암 효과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갓을 섭취하는 건 어떨까요? 신장 건강. 엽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갓은 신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는 특징이 있어 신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분입니다. 신장 건강과 관련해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갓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노화 예방. 갓은 비타민 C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노화 예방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갓을 드셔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지혈 효과. 갓에 함유되어 있는 영양성분은 지혈 효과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지혈 효과와 관련해 관심이 높으시다면 갓의 섭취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심장 건강. 갓에 함유되어 있는 영양성분은 심장 건강과 관련해 도움이 될 수 있는 대표적인 영양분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갓을 섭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피부 건강. 갓은 비타민 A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는 음식입니다. 피부 건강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갓을 섭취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간 건강. 비타민 B를 다량 함유하는 갓은 간 건강과 관련해 좋은 영향을 주는 장점이 있어 간 건강에 좋을 수도 있다는 영양성분이라고 합니다. 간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갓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감기 예방. 갓은 비타민 C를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감기 예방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갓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눈 건강. 간에는 비타민 A를 포함해 풍부한 성분들이 있답니다. 비타민 A 같은 영양성분은 눈 건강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답니다. 눈 건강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갓을 드셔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당뇨 예방. 갓은 비타민 C를 다량 함유하고 있다는 음식입니다. 당뇨 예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갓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석. 갓은 수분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결석에 관련한 걱정이 있으시다면 갓을 섭취해 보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뇌 건강. 갓이 포함된 풍부한 비타민C 같은 물질들은 뇌 건강과 관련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뇌 건강에 관련한 걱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갓을 섭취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리. 갓은 많은 비타민 C가 들어있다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비타민 C는 특히 콜레스테롤 강하, 혈관에 도움, 철분 흡수에 도움, 피부 미용, 관절 건강에 도움, 면역력 강화 등의 효능이 있는 대표적인 영양소입니다. 갓은 풍부한 수분을 포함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수분은 결석에 도움을 주는 등의 효능이 있는 대표적인 영양소입니다. 갓은 풍부한 양의 엽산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엽산은 특히 우울증, 빈혈, 소화기 건강, 신장 건강, 치매, 혈압 조절에 도움, 간 등의 효능이 있다는 영양소입니다.